이재명 대통령이 외국 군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인식을 질타한 노무현 대통령이 떠오른다고 했습니다.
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.
이 대통령은 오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에서 인구 문제는 심각하고 당장의 병력 자원이 부족한 것은 사실이지만 상비병력 절대 숫자의 비교만으로 우리의 국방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감지 판단 조준 사격이 자유로운 에이아이 전투 로봇, 자율 드론, 초정밀 공격 방어 미사일 체계를 구비한 오십 명이면 수천, 수만의 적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며 징병 병력에 의존하는 인해 전술식 과거형 군대가 아니라 유무인 복합 체계로 무장한 유능하고 전문화된 스마트 정예 강군으로 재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우리나라는 일 년 국방비가 북한 국가 총생산의 약 일 점 사 배이고 세계 군사력 오 위를 자랑하며 경제력에서 북한의 수십 배에 이르고 인구는 두 배가 넘는다고 설명했습니다. 중요한 건 이런 군사력, 국방력, 국력을 가지고도 외국 군대가 없으면 자주국방이 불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 일각의 굴종적 사고라고 지적했습니다.